나라를 지키기 위해 의병과 관군은 어떤 노력을 하였을까요? 조선수군이 바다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을 무렵 육지에서는 스스로 나라를 지키기 위해 의병들이 활약하였습니다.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양반과 승려, 일반 백성, 천민 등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 의병에 참여하게 되었지요. 특히 곽재우 장군은 붉은 옷을 입고 다니며 신출귀몰하게 일본군을 무찔러서 일본군에게 큰 공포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의병들이 신출귀몰하게 활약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각 지역의 의병들이 고장의 지형을 잘 알았기 때문에 적은 수의 병력으로 일본군을 괴롭힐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임진왜란 초반에 상주와 탄근대 전투에서 크게 패했던 조선 관군은 이후 계속되는 전투로 경험치가 증가하면서 강군으로 거듭났습니다. 진주 목사 김시민은 진주성의 불리한 상황을 극복하고자 일본군에 맞서 진주성을 지켜냈고, 권율 장군은 행주산성에서 관군을 이끌고 백성들과 함께 일본군을 크게 물리치는 행주대첩을 거두게 됩니다.